응? 우리 콩이도 왔어? 손, 손, 아니, 손, 손 줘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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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오, 이쪽 손, 이쪽 손. 오, 잘한다. 콩이 손, 손. 아이고. 콩. 맛있어? 더 먹고 싶어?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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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빨리 손 해야지 더 주지. 손 해야지 주지. 손, 손. 아니, 이쁘게 줘야지. 손. 악수. 빨리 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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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 아! <laughs> 뽀뽀. 다리, 뽀뽀. <laughs> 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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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 아이고, 뽀뽀, 뽀뽀. 여기. 고양이 어디 있지? 더 먹고 싶어요? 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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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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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이, 이뻐. 뽀뽀. 어, 미안해. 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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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 <laughs> 응. 응.
없다. 없어. 뭐요? 다리야, 여기 더 있는데. 다리야, 여기 사과 더 있어. 얼른 와. 사과 더 있어. 얼른 와. 안 속네. <laughs> 땅콩! 야! 가자! 어디 갔다 왔어? 어디 갔다 왔어, 이쁜이? 이쁜이 어디 갔다 왔어? 이쁜이 어디 갔다 왔어? 어디 갔다 왔어? 으악!